Seamless 타입의 룸미러가 적용이 되고 아래 보시면 스위치 보이죠? 이거 뭐야? 펠리쉐이드에 들어가는 아래 보시면 모두 가니쉬 부분에서 은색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얘는 그래서 블랙 잉크 에디션 같다. 그래서 이번에 싼타페도 500 정도가 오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드디어 어제 싼타페 공식 이미지가 공개가 됐어요. 제 고객님들 중에서도 작년 가을부터 싼타페 신형 나오면 구입하겠다고 막 줄서 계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럼 이번에 발표된 싼타페 공식 이미지를 통해서 어떤 기능들이 적용될지, 어떤 특징이 있을지 함께 보실게요. 옆에 자리 비었습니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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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이번에 공개된 이미지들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뭐 요런 것도 있고, 뭐 요런 것도 있고, <laughs> 흰색도 있고, 보니까 대체적으로 흰색 차량 그리고 이렇게 브론즈 차량 이제 두 가지가 공개가 됐는데, 우선 브론즈 차량 먼저 볼게요. 자, 보면은 다른 점이 얘는 이제 블랙 잉크 에디션 같아요. 왠지 그랜저처럼 블랙 잉크 에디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시면 휠도 이제 블랙이고요. 핀 타입으로 촘촘하게 돼 있네. 그리고 이게 아래 가니쉬도 보면은 다 블랙, 죄다 블랙이에요. 은색이라든가 다크크롬 뭐 이런 느낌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블랙으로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흰 차량은 여기가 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C필러, D필러가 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얘는 모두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된 아무래도 블랙 에디션 차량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은 주간 주행등이 H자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 H자는 오피셜 이미지를 찍기 위한 그런 그래픽이지 실제로는 이 부분, 이 가운데 부분은 주간 주행등으로서는 연하게 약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 끝에만 좀 밝게 들어오고 미등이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얗게 들어오지 않을까. 지금 그랜저라든가 코나도 미등으로서는 이렇게 일자로 쭉 옅게 보여주는데, 낮에 주간 주행등으로서는 여기 맨 끝에 좌우만 이렇게 아이언맨처럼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양쪽 끝이 주간에는 진하게 들어오고 가운데는 아마도 희미하게 들어올 것 같다. 현재 법규상으로도 그래요. 주간 주행등은 좌우가 쭉 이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타리아라든가 그랜저, 코나도 맨 끝에만 진하게 들어오는 이유입니다. 얘는 블랙 에디션 차량 같고, 두 번째 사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랑 다른 점 눈치채셨나요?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는 요거. 첫 번째 여기 active air flap이라는 이 부분이 닫혀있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판판하게 닫혀있는데 두 번째 사진 보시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여기 active air flap이라고 해서 플랩이 열려요. 이 부분이 뚜껑처럼 닫혔다가 열다가 엔진 열을 식혀줘야 될 때는 순간적으로 열어주고, 그리고 평소에는 공기 역학적으로 바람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닫아주는 active air flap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나오는 코나 그리고 아이오닉 6도 막 이런 기능들이 다 적용되어 있어요. 휠 아치는 팔각형 모양으로, 약간 오프로드 차량들 보면은 바퀴하고 펜더하고 이 간격을 좀 넓게 주기 위해서 이렇게 팔각 모양의 휠 아치를 간혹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더 터프한 이미지를 연출해내기도 하고 뭔가 오프로드 주행을, 험로 주행을 잘할 수 있을 것처럼 펜더의 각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생기는데, 싼타페도 이번에 약간 각진 디자인에서 펜더 모양까지도 오프로드 차량처럼 연출해내는 그런 이미지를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패턴들은 지금 현재 보이는 그랜저랑 동일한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이미지입니다. 오, SUV 되게 극단적으로 뚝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죠? 이 글라스가 누워있지 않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수직으로 뚝 떨어져서 뭔가 깍둑깍둑스러우면서도 굉장히 단단한 이미지를 연출해내고 있는데, 여기 산타페 로고 보시면 여기 조금 애매하네요. 산타페 여기 가운데 살짝 띄어쓰기가 들어가서 이 레터링이 살짝 어색한 느낌이 든다. 지금까지 다 이어서 썼는데 왜 갑자기 이번서부터는 산타페 F하고 E자를 여기 가운데 떴는지 모르겠어요. 블랙잉크 에디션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엠블럼이라든가 레터링이 모두 2D로 블랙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미등과 브레이크 등도 H자를 마크를 형상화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무래도 이 부분 점점 일자 점점 여기 미등일 거고, 브레이크 등 키면 이 사이에 있는 램프들도 켜지지 않을까. 당연히 LED가 적용이 될 것 같고요. 하단부에 깜빡이와 후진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모두 가니쉬 부분에서 은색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얘는 그래서 블랙 잉크 에디션 같다. 뭔가 곡선 없이 직선으로만 쭉쭉 이어지다 보니까 뭔가 굉장히 기능적인 역할을 해주는 것처럼 연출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 사진. 자, 빼꼬미 사진이네요. 벽에서 뭔가 <laughs> 살짝 나와 있는 듯한 모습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 그릴 패턴이 지금 기존 그랜저와 유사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모두 은색이 없이 실버가 없는 블랙으로 이런 마감들이 되어 있다. 블랙 잉크 에디션이 확실하다. 여기 엠블럼도 그렇고. 자, 다음 사진. 자, 이번에는 흰색 사진입니다. 얘가 지금 일반 모델일 것 같아요. 블랙 잉크가 아닌 그냥 노멀 모델이고, 여기 보시면은 유추할 수 있는 게 엠블럼이 2D로 되어 있고 H자가 은색이다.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가 살짝 보인 것 같은데 파노라마는 아니고 일반 선루프 사이즈, 와이드 선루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리피터 LED가 적용이 되어 있다. 이런 휠 아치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는 모양이 굉장히 멋있어요. 뭐가 험로도 막 진짜 막 잘 들어가고 막 나는 뭐 이게 단단한 돌에 부딪혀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자, 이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진 보시면 확실히 기존의 브라운 컬러와 뭔가 다르죠. 보시면 휠도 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같은 디자인 같은데 뭔가 실버와 블랙 그런 차이점이 나고, 여기도 skid plate도 은색, 여기도 아래쪽에 쭉 이어지는 요 가니쉬도 은색, 여기도 은색. 얘가 아마도 일반적인 모델이지 않을까. 이쪽에 C pillar 마감재들도 은색으로 들어가고 있고, 선루프 여기 나오네요. 듀얼 선루프네요. 앞뒤로 들어가는. 얘는 아마도 앞뒤로 움직일 것 같고 뒤에는 블라인드만 천막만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팰리세이드와 동일한 그런 dual wide 선루프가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면은 휀더 마감도 아까는 블랙이었는데 지금은 실버로 들어가죠. 이렇게 일반 모델과 블랙 잉크와의 차이점. 자, 다음 사진은 살짝 아랫면에서 본 사진인데 전방 센서가 확 눈에 띄고요. 여기 보시면은 프로젝션 타입으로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네요.
여기가 아마 하향등일 거고 여기가 상향등으로 아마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오고 있는 현대자동차 보면은 윗부분이 하향등, 아랫부분이 상향등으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펜더에 잘 살짝 보여주진 않지만 사실 이 팔각 펜더 가니쉬가 아래쪽에 보면은 오프로드 느낌을 연출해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이 됐지 하단부는 이게 동그랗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펜더 가니쉬가 사실은 동그랗게 마감이 되어 있다. 험로 주행을 잘 할 것처럼 보여지는 도심형 SUV다 보니까 이게 공기저항 계수를 고려해서 여기 하단부의 가니쉬가 동그랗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퐁퐁 비어 있으면은 공기저항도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연료 소비도 많아질 거고 모든 게 도심 주행에서 유리하지 않으니까 실질적으로는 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 그리고 리어 글라스가 이렇게 누워있지 않고 서 있다 보니까 어떻게 실질적인 3열의 탑승 공간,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잘 나올 것 같다. 저는 팰리세이드랑 이제 산타페가 거의 뭐 박빙이지 않을까. 물론 팰리세이드보다는 실내 공간이 좀 작겠지만 3열 공간만큼은 팰리세이드 못지않은 실내 공간을 뽑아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사진의 썬루프는 적용이 되어 있진 않네요. 샤크 안테나는 블랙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잘 보이진 않지만 지금 이쪽에 보면 와이퍼가 없어요. 와이퍼가 아무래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히든 타입 와이퍼가 적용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뒷모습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이죠? 글라스가 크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 트렁크가 열리는 개방되는 도어가 굉장히 커요. 와, 이 얘기는 뭐냐? 트렁크 도어가 크게 개방이 되면 아무래도 큰 짐을 싣기가 좀 더 유리하고요. 그리고 차박 같은 캠핑을 했을 때 개방감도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도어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열었을 때 비라든가 햇빛을 가려주는 어닝 같은 기능을 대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실내 인테리어 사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인테리어가 우드 필름으로 지금 들어가는 소나타와 비슷한 우드 필름으로 도어 트림이라든가 센터 패널에 적용되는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얘도 인조가죽으로 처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헤드라이닝부터 보면은 사진상으로는 표현이 잘 되진 않지만 아무래도 직물이 적용됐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seamless 타입의 룸미러가 적용이 되고, 아래 보시면 스위치 보이죠? 이거 뭐야? 팰리세이드에 들어가는 디지털 센터 미러가 적용이 될 것 같아요. 후방 스포일러에 카메라가 달려가지고 그 카메라를 통해서 후방 영상을 룸미러로 여기 액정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물론 당연히 거울 기능도 하고 있고, 카메라를 통해서 뒤따라온 차량들을 와이드 화각으로 확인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4스포크 타입 4개가 연결되는 스티어링 휠, 약간 그랜저랑 비슷한 디자인이죠. 여기 살짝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랜저랑 비슷한 유사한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인데 얘는 투톤으로 또 이렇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최상위 트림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ambient mood lamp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 아래 12.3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가 연결된 모습 같고요. 아래쪽에는 ambient, 여기도 ambient. 이번에 보면 ambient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더라고요. 지금 여기도 ambient, 여기도 ambient. 물론 이쪽 도어에도 여기 은은하게 비치네.
여기도 ambient, 그죠? 은은하게 비춰가지고 ambient mood lamp를 좀 더 적극적으로 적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수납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휴대폰 트레이가 양쪽으로 두 개가 넣을 수 있게, 그리고 컵홀더, 콘솔 박스 당연히 있을 거고요. 하단부에도 수납, 그리고 이쪽에도 여기도 수납. 서랍 참 열려요. 여기 스위치 보이시죠? 스위치를 눌러서 딸깍 서랍이 열리고요. 하단부에 또 수납함, 그리고 이 가운데 또 요거요. 바로 오픈되어 있는 수납함. 우리 눈에 바로바로 보여야 되는 지갑이라든가 뭐 중요한 휴대폰들 놓고 내리면 안 되는 것들, 그런 소지품들을 여기다가 수납할 수 있는 오픈형 수납함. 물론 도어에도 이쪽에 컵홀더 수납함이 있을 거고, 여기도 또 수납은 아니지만 손잡이인데 수납으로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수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여덟, 아홉 개 정도. 그리고 이쪽에 공조기 쪽 보시면은 이렇게 H자로 이렇게 주간 주행등과 똑같이 이렇게 H 로고가 패턴 형식으로 알게 모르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를 확대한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컵홀더가 두 개, 그리고 오! 이거 특이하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트레이가 두 개, 무선 충전이 되는 트레이. 그리고 요즘 현대에서 이거 평평화시키고 있죠? 평탄화. 행여나 나중에 노트북이라든가 태블릿 PC를 올려놓고 작업을 할 수 있게 요즘 나온 차량들은 센터 터널을 항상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여성분들은 여기다 운전용 슬리퍼, 운동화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당연하겠지만 dual full auto 에어컨, 이런 공조기의 패턴들은 현재 나오고 있는 그랜저와 동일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진은 싼타페 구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요. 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팰리세이드를 구입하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구입 사유가 다자녀 혹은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고객님들, 자녀분들도 계시고 부모님도 계시고 여러 명이 차를 탑승해야 된다. 혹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난 차박을 하고 싶어요. 제 고객님들 중에서도 미혼이신데 팰리세이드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거든요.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큰 차가 좋기도 하지만 차박을 하기 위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 싼타페 보면은 이게 보시면 개방감, 아까 트렁크가 크게 열다 보니까 개방감이 아주 진짜 실제 집 같죠. 여기 뭐 이렇게 뭐 지저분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오픈이 되는 모습이고요. 특징적인 거라고 하면 여기 2열과 3열이 풀 플랫, 완전 평탄화가 된다라는 거. 이번 싼타페는 특히나 차박을 위해서 나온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박에 특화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그 특징은 나중에 한번 더 짚어보고요. 역시나 이제 캠핑을 연출해낸 사진인데요. 굉장히 아늑하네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GV80이 이제 풀 플랫이 안 되다 보니까 불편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옛날 구형 스타렉스로 이제 차박을 따로 또 하고 있거든요. 굳이 저처럼 차를 두 대를 굴리지 말고 요거 하나로 차박도 되고 일상생활용, 여행용, 뭐 출퇴근 용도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뭐 나름 여러 차종을 타본 결과 팰리세이드는 너무 커서 주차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딱 적정한 사이즈는 싼타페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가격이 한 500 정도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싼타페도 500 정도가 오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랜저 같은 경우는 Frameless door가 적용이 되고 auto flush door가 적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투입이 되니까 가격 인상폭이 클 수밖에 없는데, 이번 싼타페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auto flush door도 아니고 그렇다고 frameless door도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 인상폭은 300에서 한 350 정도 인상되지 않을까. 그리고 powertrain 엔진은 물론 아직은 뭐 확실한 정보는 아니고 제 추측입니다만 2.5 자연흡기, 그리고 2.5 터보, 그리고 1.6 하이브리드, 이번에 디젤차는 없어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모두 가솔린 차량으로 구색이 될 예정입니다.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 말씀드린 정보는 제가 사진으로 유추한 정보지 확실한 정보는 아니에요. 확실한 정보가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요. 아, 요렇게 특징이 적용될 것 같구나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진으로 유추해보는 싼타페 신기능 적용되는 옵션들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